이상하게도 이 시간대가 다 중학생이 굉장히 많이 모인 시간대라 돼서 중학생들에 맞는 수준의 설명을 하겠습니다. 낙법이 중요하다고 계속 말하는 건 유도에서는 낙법 아니고는 설명할 수 없는 게 많아요. 낙법으로 다 설명합니다. 전방회전낙법 왜 친다 그랬죠? 전방회전낙법 왜 칩니까?
살려고.
기술하려고.
살려고.
업어치기.
살려고 치는 낙법은 사실 직방낙법이면 충분해. 유도의 기술들은 상대를 맺히는 거기 때문에 직방낙법으로 거의 다 쇼부를 봐. 전방회전낙법을 치는 가장 큰 이유는 내 몸을 타고 지나가는 힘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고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수준이 아직은 거기까지 안 올라온 사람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어렵지만 어느 정도 기술이 돼서 기술이 상대가 안 넘어가요 돼요 하는 뭐 컨디션이 안 좋아서 뭐가 어쩌고 이거는 머릿속에서 좀 단순한 문제로 정리를 해야 돼. 오른손잡이들은 기본적으로 왼손 당기는 게 당연하니까 이걸 이제 얘기 안 할게. 왼손 얘기 안 하고 오늘 얘기 안 할 거야. 그러면 당연한 건 했고 이제 상대를 넘겨야겠어요 라고 하면 두 가지를 신경 써야 돼. 뭐냐면 왼발을 얼마나 강하게 찍느냐, 그리고 오른손을 얼마나 빨리 내리느냐. 다 두 개가 거의 중점이 돼. 업어치기 같은 기술 말고 허리 기술이나 발 기술 같은 경우에 특히나 상대를 얼마나 갖고 가고 하려는데 계속 뒤로 빠지고 안 되는 건 당연하지만 왼손의 문제겠지만 왼발을 얼마나 강하게 찍어야지. 강하게 찍는 힘이 충격으로, 그리고 이 충격을 상대를 넘기는 힘으로 연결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왼발을 야 해놓고 왼발을 너무 살살 찍으면 상대가 버티는 힘에 따라서 내 뒤로 몸이 넘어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왼발 어떻게 강하게 강하게 찍어야 기술이 빨리 연결이 되는 거야. 내가 왼발을 강하게 찍은 그 힘이 상대에게 전달되는 거야. 근데 그 힘의 전달은 어디로 이어져? 오른손으로 이어져. 그래서 그 오른손을 어떻게 왼발을 강하게 찍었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팔과 이 상체가 앞으로 가지는 거거든. 근데 앞으로 가고 저기다 넘기면 기술이 나오겠어. 상대를 어디로 맺혀야 돼? 땅으로 맺히잖아. 그래서 왼발을 강하게 찍으면서 바로 아래로 내리라 라고 말을 한 거야. 그래서 시작이 됐을 때는 이렇게 차서 상대에게 몸을 보여주면서 가지만 마지막 자세는 상대에게 등을, 너희들에게 등을 보일 만큼 몸이 트위스트 제껴야 되는 거야. 왜? 왼발의 강한 힘은 오른발로 오른손 쪽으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오른손을 아래로 내리는 역할을 쓴다는 거야. 그래서 뭐라 해서 왼발을 강하게 찍으면서 오른손을 빨리 내리라고 말했잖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형태가 내가 전방회전 낙법을 치고 나가는 형태가 나온다는 거야. 이해갔어? 몸이 이렇게 비틀어졌는데 어떻게 중심 잡겠어? 중심 못 잡아. 어떻게 여기까지 내려오면 어떻게 자연스럽게 전방회전 낙법을 치고 일어나지는 거야. 넘어가는 거고. 그래서 기술을 걸 때는 언제나 기술을 걸 때는 언제나 끝까지 남기고 나는 전방에서 낙법 치고 나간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서 자꾸 막 움직이더라도 상대를 넘기겠다. 왼발을 강하게 치고 넘겨갖고 내가 낙법 치고 이 사람은 넘어간다. 그래야 힘 전달이 100% 다 돼. 그리고 넘어가는 거야. 이해갔어? 상황에 따라서 쓰는 게 맞긴 하지. 당연하지만 아까 왼손 얘기 안 한댔지만 중요한 건 기울이가 엿땅으로 되는데 아무리 세게 치기나 간다 했다 무슨 의미가 있겠어. 기울이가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 그 상황이 나왔을 때는 왼발 얼마나 강하게 오른손 얼마나 세게 내리느냐 두 가지로 기술이 되고 안 되고 결정해. 알았어? 상대가 힘이 존나게 좋아갖고 안 되면 뭐 해야 돼? 안 돼! 이쪽으로 다리 벌려. 안 돼! 그러면 안다리지. 이게 무슨 힘이야? 왼발을 강하게 찍는 힘을 어디로 보낼까요? 여기로 보낼 수도 있고 여기 가져올 수도 있고. 허리 후리기 업어치기 안다리, 아니, 허리 후리기 업어치기 강하게 찍어 보내면 안다리가 돼요. 그래서 기술들을 섞어줄 줄 알아야 되는 거고 무조건 기술 한 개 했다고 쉬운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갔나요? 질문 있습니까? 없습니다. 시바이. 자, 하나만 더. 잠깐. 파랑이 더 찍고 있지? 이거는 이제 다른 얘기입니다. 아, 저쪽에 있어도 돼. 아이고 다리야. 유도를 중학생들이 많으니까 하는 말이요. 이건 또 뭔 노래야? 유도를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하면 진짜 좋긴 좋아. 나이가 있어서 하면 목적이 달라져. 그죠? 너희들은 학교를 가니까 학교 가서 깁스하고 두루눕고 있어도 아무 상관없고 학교 가갖고 기침하면 아 콜록콜록 자퇴 아니지. <laughs> 뭐지?
좋대 좋대.
조퇴하고 자퇴할 뻔했네. 조퇴도 하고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지만 성인들은 그게 안 돼. 다치는 순간 난리 나. <laughs> 나만 난리 나. 위아래로 다 난리가 나. 모든 내 맡은 일까지 다 난리 나. 이게 마인드가 달라, 목적이. 그래서 형들하고 할 때는 안 다치게끔 기술을 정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형들은 목적이 달라. 어떻게 해야 돼? 오늘 살아서 내일 출근해야 돼. 그러니까 오늘 땀 흘리면 충분하다는 마인드가 되는 거야. 중학생, 고등학생, 초등학생까지 포함은 목적이 달라야 돼. 뭐 해야 돼? 이왕 하는 거 잘하라겠지. 못할 수도 있어. 열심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잘해지는데 살다 보면 내가 느끼겠지만 다양한 일들이 있어. 중학생, 고등학생은 그때 이런 일이 많이 있진 않아. 어차피 있어봐야 니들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두 번씩에다가 뭐 학교 운동회, 뭐 어디 학교 놀러 가는 거, 뭐 이런 거밖에 없잖아. 그지? 근데 그 와중에도 운동을 똑바로 안 하고 있으면 난 할 말이 없는 거지. 물론 운동 안 하고 여자친구를 만나든 게임을 하든 그게 중요하면 그걸 해도 돼. 뭘 아느냐. 중요하니까. 근데 도복 입고 여기 앉잖아. 그럼 잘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그지? 맨 떼먹을 생각하지 말고. 다시 말하지만 친구들하고 놀고 즐기고 떠드는 게 좋아. 하지만 유도복을 입고 여기서 유도를 하려고 왔으면 애진간친 잘해야지. 그잖아. 메달 한두 개씩 가져가고 단증도 따갖고 검은띠도 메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어? 그지? 내 마인드가 달라. 그래서 이 말을 해줄 거야. 이거는 이제 공통된 사항이야. 유도를, 기술을 알고 이해하면 50점에서 60점을 맞아. 이건 공부도 똑같아. 근데 60점에서 70점을 넘어가려면 기술을 많이 넘겨봐야 돼. 이해하는 것이 50점이라는 뜻은 낙법까지 돼야지 30점에서 40점, 50점까지 올라온다는 뜻이야. 낙법을 기술을 많이 받아보면 이해만 해서 기술이 뭐, 오늘 밭다리 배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구나. 한 20점, 30점이야. 이 기술로 많이 넘어갔어. 그럼 50점까지 올라갈 수 있어. 근데 내가 이 기술을 50점, 60점에서 70점까지 올려보고 싶다. 그럼 내가 많이 넘겨봐야 돼. 안 넘어가고 넘긴다? 말이 안 돼. 많이 넘어가는 것이 기반이고 기술에 대한 이해가 끝났으면 많이 넘겨봄으로써 70점, 80점까지 가는 거야. 그거보다 더 잘하고 싶어. 그러면 뭐 해야 돼? 설명해야 돼. 내가 내 기술을 설명할 수 있어야 돼. 그거를 내가 누구한테, 검은띠들한테 그 권한을 줬잖아. 검은띠가 없네 오늘 여보가. 검은띠들은 내가 뭐라 그래 맨날 설명하라고. 왜? 설명함으로써 내 기술이 올라가. 그러면 나머지 10점, 20점 어떻게 합니까? 부단한 노력과 반복. 저는 검은띠가 아니니까 설명 못 하는데요. 아니야. 그럼 뭐 해야 돼? 계속 넘기고 넘어가면서 70점, 80점을 더 맞을 생각을 해야 돼. 설명을 조금이라도 할 수 있어요. 내가 물어보면 대답이 나와야 돼. 왜 왼발을 강하게 찍었지? 왜 기울이기를 이렇게 했지? 했을 때 버벅이면서라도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돼. 그래야 유도가 돼. 근데 이거는 살아보면 느끼겠지만 이건 유도뿐만의 문제가 아니죠. 공부도 그렇고 다 그래. 그래서 유도를 하는 너희들은 항상 유도를 하면서 유도를 애매하게 하지 말고 잘해. 그잖아. 여기서 시간 날리고 있을 바에는 저희 가갖고 발로란트 하면서 시 하나 올려도 되는데 여기 앉아있는 이유는 뭐겠어? 이왕 하는 거 잘해야 되지 않겠어? 질문 없죠?
네.
끊어. 구르기 할 겁니다. 구르기 하고 주부 땡길 거예요. 질문 없죠? 여기까지 불러!